자, 여- 아, そしたらここ英語だけですね。でもし他の科目もその学校に。
その別のところで。
예, 여기는 지금 5, 6학년 영어 교실입니다.
고교학점제네.
で、ホームルームの教室なんですけど、同時にこれがラウンジなんです。で、 各学年にもラウンジがあります。
아, 여기. 아, 그러니까 각 학년별로 라운지가 있고요. 여기 라운지고 여기 지금 영어 수업 받는 곳입니다.
で、えっと、その学年が好きに使っても大丈夫です。そして実際に見ていくと雰囲気がどんどん変わってきます。
아, 자, 그래서 이제 자유롭게 라운지도 사용을 하고 해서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굉장히 좀 자율적인 분위기에서 학습을 할 수 있는 걸 느끼실 겁니다.
これが大学の受験を目前としている6年生のラウンジなので、も う勉強の雰囲気が強いです。
아, 여기는 아, 그래서 여기가 가장 이제 공부 열기가 뜨거운 곳입니다. 왜냐면 이제 5, 6학년이잖아요. 그러니까 6학년이면 이제 대학 입시를 앞에 둔 고3이라고 보시면 돼요.
他の学年のラウンジを見てるともっとソーシャルな。
아, 자, 그래서 이제 아래 학년 중 1, 2나 이제 2, 3학년 보시면은 좀, 조금 더 이제 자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지고 여기는 이제 열, 공부 열기가 더 느껴지는 곳이죠.
その学年が好きに使ったらいい。
고3. 아, 그래서 자유롭게 사용을 하는 라운지입니다. 어, まだ今授業じゃない。
あ、今授業中です。
아, 아 지금 수업 중이랍니다.
これ 授業 中。多分ね、これ が
先生は?
예, 오케이.
先生はとても良い質問。多分あの授業行き来してると思うんです。
아, 어, 지금 수업 중이래요. 아, 선생님 자유롭게.
このこの先生、韓国語喋れるんですよ。
어, 이 선생님 지금 영어로 하는데 한국어도 하신답니다.
あの
음.
선생님.
韓国語で話しかけてあげてください。
Uh, then, uh, in, then uh, Thomas questioning.
안녕하세요.
Yeah.
Then all school, uh, all uh, class and all student only
감사합니다.
한 학년에 한 학교
use English.
Mostly Japanese.
Most most Japanese.
Japanese.
あの、1学年が、あ、全部今6学年まで、あの、学生数は何人ですか
어,
えっと、1学年160人で、
あ、
음,
6学年なので960人。
960. 어, 한 학년에 160명씩, 전교생이 960명.
한 반.
あ、あの、一クラ、そうしたら、一クラスは学年160、うん。
えっと、ホーム、ホームルームは40名。
あ、ホームルームは40名。はい。
で、授業を受けるときはホームルームではなく、えっと、27名程度の授業に分けてやる。
うん。아, 예, 그래서 지금 어, 한 클래스에 한 27명 정도인데 아까 보신 영어 수업 받을 때 저희가 homeroom이라고 하는 곳은 40명씩 어, 교육을 받는데, 예, 예.
음, 예, English.
근데 보통은 27명씩 클래스인데 homeroom 영어 교육만 40명씩 받는다고 합니다.
음, thank you, thank you.
こ れあの、あ IB その、えっと、DP、バカロレアの 一
아,
아,
아, はい.
番5年生です。
오케이.
아, 여기 이제 DP 과정의 5년 차 아입니다.
아, 아, DP 프로그램.
そうです、DP プログラム。
어, 어, 오케이.
僕 はDP コーディネーター。
어, DP.
아, DP の担当の아, 그러니까 이
DP の担当です。
아,
선생님은 지금 이제 DP 과정 담당 선생님이신데 수학 선생님이십니다.
예. 아, math math teacher.
そうです、DP あの、あの子たちの 数学先
오케이,
아, 저기
生。
오케이.
아, 예, 가- 이제 들어가서 수학을 영어로.
아, 오케이.
で、ここまでが英語で、これからがあの美術とかデザインとか。
아, 예, 여기, 여기까지는 이제 영어 어, 교육받는 클래스고, 여기는 이제 그 외에 어, 뭐 미술이라든가,
아, 음,
で、各、えー、と教科のゾーンにこういう小さい教室もあります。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외에는 이제 이렇게 교실들이 좀 작은 교실들이 어, 위치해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음악.
아,
Music. Music class. Music class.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はい、こんにちは.
I'm glad to meet you. <laughs> 아,
Now we, we are playing the Japanese traditional instrument,
어, 이거
아,
koto.
저기, 저기, 거문, 아, 그러니까 日本語では 琴.
Koto, koto.
어, 그러니까, 아, 우리,
Ah, like a kayagum.
가야금.
우리나라 가야금 거문고 비슷한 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오.
음,
じゃ、please come.
아, 아, 들어가서 보셔도 됩니다.
오케이.
오.
Thank you very much.
はい。
Thank you very much.
頭が今けど気にしさて、じゃあ次ね。次は、ゆり色。
오.
ゆり色と言いますが、ゆり色は今やった月色の逆です。押した、聞いてる？ <laughs> 押した状態で弾いて、離してすぐ押す。ちょっと見てみて。
押しで押した状態から素早く離しと押しを連続して行います。
ね、押したまま弾いて、離してすぐ押す。音程が下がってまた上がれば OK。はい、やってみて。はい、10とか9 あたりでやってごらん。
このような揺り動かし方もあります。
あ10とか9あたり。離してすぐ押す。そう。できた？ちょっと一回止めてくれる。で、ゆり色ね、もう一種類あって、この押すやつと他に、押してる場所をつまんで揺らす。軽くね。それもゆり色です。ちょっとそれもやってみてください。ふわふわふわふわ。ふわふわふわ。軽く軽くね、軽く。つまんで、つまんで。そう。つまんで、軽く揺らす。字が、字が動かないように軽く揺らす。はい、それもゆり色。はい、交代してみよう。안녕하세요。
야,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韓国の方。
もう自分の服、何でもいいです。
あの、今、英語の授業とかも。
すべての授業は何でもいいんですよ。
でも今日、なんか決めてあの制服着てくださいというふうな日があるんですか？
今日あのあの今日はその学期の最後の日なので、最後になんかイベントが
あ、そしたら1年生入学したらあの制服は準備ああこれからは
ないです。ないです。もういつも一切ないです。例えば来週の例えば水曜日来たとしたら、もうみんな自分の服を着てます。
はい。うん。あ、そしたらこれからはずっとあの制服はもうなくしたという。
ないです。てかもう最初からないです。
最初から。
今日だけ今日は特別な
아,
そしたら今の服は自分の服じゃないですか？
イベントがあるので。
制服。
これ制服は自分たちが買ってるんですけど、普段はもう好きな T シャツとか、
うん、はい。そしたら例えば今年来年入学しする人は制服はもうこれからはあ今まではあの아
ないです。いつもないです。これ、今まではないです。
아, 아,
ずっとないです。
그러니까 지금 교복을 입었는데 오늘이 교복 입는 마지막 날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 아, 아, 토마스.
그래서 이제 지금 원래 오늘 이제 마지막 교복 입는 날이니까 입고 오라고 한 거고 자율복이 아 이제 자유.
Yeah, Thomas question. Question. Uh, this uh, this memo is uh, uh, some student have us uh, uh,
아, 오늘은 교복인데 이제 교복
うん。
some idea, then uh, some writings uh, posting here.
Yep. So this is a reflection. 振り返り
Reflection.
아,
음,
その授業の振り返り。
これはあまあ自分が勉強したものをここに書いて、あ何でも。
あの記録して、あの思ったこととか、うまくいったこと、うま くいかなかったこと。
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자기가 공부한 학습에 대해서 학습 감상?
음, 음, heating. 음, 오케이.
어, 뭐 이, 이, 이 수업은 어떻게 됐다, 난 어려웠다, 뭐가 좋았다 이런 거를 여기다 이제 붙이는 거예요.
어, 음,
で、これ英語で書いてもいいです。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영어로 써도 되고 일본어로 써도 되고.
어, thinking, thinking, thinking as inquiry,
Yeah, thinking skills, yeah. Exactly.
あ、そうしたら先生たちがこれを読んでまた
inquiry. 오케이. 음,
そうです。
あの教える方法を決めて
その通り。
음,
그러니까 이제 저거를 선생님들이 다 읽으면 아, 이 수업은 이랬고 선생 학생들이 어떻게 느끼는가를 아니까 또 참고사항이 된다.
음, 아, 예, 오케이.
ここは全部あのクリエイティブ系の授業です。
어,
デザイン、えっ、と、なんていうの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뭐 음악, 디자인, 문화 요거 그, 그런 관련된 뭐 목공 조형실도 있고요.
음,
多分あんまり授業がないと思うんです。
아, 대, 아, 대단한데.
아, 이게 4학년.
아까 딱 보니까.
これは美術ですね。
아, is, 어, 음, 오케이.
아, 여기 지금 미술 수업 받고 있습니다.
ICT です。
ICT.
네.
어,
あの書道室。
아, 예, 여기는 저기 서예실입니다.
예, 예, 어, 음.
아, 서예도 하는구나.
어, 学生たちが書いた。
あ、これ学生が書いたものです。うちの学生の書道は。
아.
まあ割と強くて。
아, 예, 아까 서예실이 있었잖아요, 서도. 그래서 이거 학생들이 지금 쓴 건데 굉장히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음, 예.
あの全国大会の優勝した作
예.
예.
品もこっちにあ りま
굉장히 힘이 있는
아, 여기서 전국 우리 서도 서예대회에서 어, 상 받은 작품은 이쪽에.
음. 음.
오, これなんとか
어.
す。なんて書いてるか僕は分かりません。
제가 뭐라고 썼냐 했더니 모르겠다 그랬는데 요 옆에 쓰여 있어요.
예.
옆에. 어.
아니, 너 모르겠어야 잘, 잘 써갖고.
아, 予定の 에, 予定の霊. 아, 이게 뭐냐면 이제 일본의 유명한 여기 북해도에 요테이산이라고 하는 후지산 닮은 산이 있거든요.
Uh, Thomas, how do you think about
그 위에 무슨
양자.
this, uh, in your school?
여기 여기.
For four, uh, eight years you teaching here.
Yeah.
요거는 B.
Uh, how do you think about this, this school?
I love the school.
예, 사서.
Wow, okay, thank you.
I love the school. It's very, very nice and rewarding to work here.
근데 이제 전혀 모르는 거예요.
어, 음, okay, thank you.
놈이 못 알아보겠어요. 잘 써서 아무튼.
で次の回が、えーと、ホームルームとしては3と4学年。
아, 예, 여기 이제 한층 내려오시면 여기 홈룸으로 따지면 3학년, 4학년. 그러니까 중3, 고1.
음,
教科としては数学のゾーンと理科のゾーン。
아, 그래서 이제 존으로 나눠져 있다면 여기는 이제 수학과 그다음에 과학 존으로는 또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음,
시설이 좋네.
아, 좋아요? 왜 저 2015년에 개교한 데니까 2015년에
こちら大学のあの実績。
아, 예, 여기 대학 <laughs> 진학, 어, 진학
아,
で、あの多分日本の大学であるんですけど、毎年海外に 進学する人 が多くなってます。
표입니다. 어. 아, 여기 이제 일본 일본 대학이고요. 여기 이제 외국 대학 어, 진학한 학생입니다.
음,
去年スタンフォードとか。
아, 스탠포드도 갔고요.
음.
한국은 없나?
한국은 없어.
Entrance into Korea University?
아, 한국은 없는 걸로.
Maybe these two years nobody went? One person?
어, 去年は
One person?
いない。
今年はないです。
어,
今年と去年で多分いないと。
음,
아, 아.
その前の年いたと思います ね。
아, 그러니까 작년에는 없고 그 앞에 연도에는 한국에 대학 진학한 학생입니다.
음, okay, understand. 음,
でもあの学校としてあんまり大学の進学その実績あんまりうん重要し重要にしてないんですよ。
응. 아, 아, そうです。
そうなんです。
韓国は 아, 그러니까 지금 이 학교에는 물론 이제 대학 진학도 중요하지만 학교에서 진학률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우리는 막 우리 학교에서 뭐 어디 학교 몇 명 갔다 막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오케이. 음, understand. 음,
일본은 여기 학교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日本日本人もすごく大事に思ってます。
음. 어, 근데 이제 일본에도 다른 학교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ただ我々この学校としては
진학률.
응, 응, はいはい.
教育教育の意味が大学の進学っていうことでもない。
아, そうですね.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이제 다른 타 고- 중고등학교에서는 대학 진학률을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에, 여기 가이세이 학교는 이제 6년 동안의 교육을 그 사람 이제 얼마만큼 인성이 합류가 되는 그런 교육을
음.
그렇지.
시키는 거에 중요를 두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인성교육.
大学
대학도 보내지만
그렇지.
어,
대학
사람 만든
오케이.
진학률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어, 힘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 만드는 거.
Uh, it's a very important factor.
いや、
Yeah, each student, each student.
학비? これ学 費は無料ですね。
어, 오케이.
学費、授業料は。
あ基本的に、まあ、無料っていうか、あの、もう数千円、もう2000円とか3000円。
うん。2000円、예. 뭐
음.
教
무료는 아닌데 2,000엔 정도.
無無料無料なんです。無料なんです。
例えば制服とか
そう、制服とか
2,000엔?
教科書とか。
教材とかその
2,000엔이면은
아, 그거는 기본이니까 뭐
辺は、はい。
음.
교복이라든가 교재. 아, 요런 것만 본인 비용이 들어가고.
あ と、あの端末ですね。
아, 아, 그리고 그 개인이 쓰는 뭐 저기 컴퓨터 이런 거, 노트북 이런 거는 다 개인이 사.
あの、パソコンとか。ここ数学です。
예, 여기 수학.
음, math.
僕の、
ここ二人
어, you are.
あ、チャリ多分ね、授業の評評価を返してフィードバックをしてるんです。
아, 아, 지금 이제 여기 수, 수학 시간인데 왜 두 명이냐 그랬더니 이제 그 테스트한 거 체크하는.
やはり、ただその点数を返すだけじゃなく
음.
응.
て、フィードバックを返すことがすごく重要視してる。
아, 아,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해서 너 이거 틀렸어 해서 점수를 매겨서 나눠주는 게 아니라 이 수학 문제는 왜 틀렸나 어, 그런 걸 체크해서 어, 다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음. 음.
틀리지 않아야 돼. 그렇지.
実はこの壁、もう全部取れるんですよ。
음, はい. 아, 여기 보시면 요, 요거 벽이 다 분리가 됩니다.
これ 一つ大きなホール。
요거 하나가 다. 그래서 요거 다 떼면은 여기에 또 하나의 홀을 만들 수 있네요.
어,
어.
その先生とか学年がもっとなんか大きな授業とか。
어, 조립식이구만.
어. 그래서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는 학생들을 많이 모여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이 벽을 다 탈부착이
음, 음, 음.
それこのスペースをフレキシブルに使える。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유용하게 여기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분리가 됩니다.
Flexibly, flexibility. 오케이.
아, ここ全部数学。
これ全部する。
で、今教える先生も英語で。
あ、いや、あの基本的に全ての授業が日本語なんですけど、えーと、いくつかの教科といくつかの学年において英語でやってることもあります。
はい。はい。数学は、数学は。
数学は、えーと、4年生、5年生、6年生で英語でもできます。あの選択するんですよ、生徒。
아, 아, 그러니까 수학은 전 학년이 다 영어로 수업을 받는 게 아니라 뭐 4학년, 5학년, 6학년 중에 아 나는 수학도 영어로 교육 저기 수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선택을 할 수가 있대요.
음,
あの理科も、えーと、英語でできます。
아, 그러니까 이제 리과 쪽도 나는 영어로 수업을 받고 싶다 하면은 리- 과학 쪽도 영어로 수업을
음.
そ して来年から computer science も
받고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はい.
아, 아, then
英語でやります。
아, 그래서 이제
questioning, question
Yeah.
내년부터는 computer science도 영어로 수업을 듣는다고 합니다.
you are in your math, te- uh, math class. Uh, sometimes you are uh, in a teaching in English. You?
I teach my math class only in English.
의원님 학교 다시 돌아가시려고요, 선생님 하러?
어, 음.
But, uh, but I use Japanese sometimes.
Sometimes.
で、ここからが理科なんです。
아, 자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이과 쪽입니다.
어, 아, 이게,
예, 지금 보신 데는 수학이고 여기 이과.
で、公立の学校としては施設が非常にいいんです。
어,
아, 그래서 이제 공립학교 중에는 이 이과 쪽 어, 시설이 좋은 편에
음,
とても恵ま
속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れてます。
오케이, Scienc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cience class. Science class.
あ、今、大学の面接の練習をしてます。
아, 여기는 지금 대학 입시 면접 연습, 아, 면접 연습, 면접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아, 음, Science, science study.
大丈夫。韓国語喋れる喋れるよね。喋れる。これもあのまたあの DP の
오케이.
아, 여기 DP, DP의 과학 과정입니다.
サイエンス、サイエンスの授業です。あ、どうぞどうぞ。
아, thank you. Thank you. I'm glad to meet you. 아, 아, thank you.
안녕하세요.
My major, earth science, astronomy.
어.
It's, it's okay. I'm very glad to meet you.
아, 여기 지금 생물, 예, 수업 받고 있습니다.
어,
ここは今生物は日本語で.
Biology, biology, biology.
아, 지금 여기는 이제 생물 과학 시간인데 일본어로 수업을.
もう最後最後の授業です。
음,
아, 아,
もう来週からこのもう終わり。
어.
6年生なので。
아, 6네. 지금 마지막 수업이라고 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6학년이라 そしたら来週からは授業はも
음, 아,
あまあ、うん、受験の準備ですね。
う受験준비. 아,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수업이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수험 준비를 하실 텐데.
어, 이제 저기 대학 입시.
대학 입시 그치 이제 6학년이 고3이니까 이 생물 고3 수업은 오늘이 마지막 수업.
어, 어, 아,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응. はい、受 験はい. 네, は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はい.
예?
자, 이쪽으로 오시죠.
아, 야.
아, はいはいはい.
아, only is I I cannot speak uh, Japanese in English.
English. Ah, Japanese.
Okay, English only English.
Ah, okay, I got it. Yeah. Uh-huh.
Questioning, questioning.
Mm-hmm. Question. Ah. So, uh,
나한테 물어보는데 근데.
아, me me ask ask.
잘생겼어. 아, 英語英語でそのまま。
I got it. Ah, hi. Like, uh, I'm a from, I'm a student uh, at here, and uh, I'm a high school student and the 10th grader now.
Tenth model, and uh, I'm studying like in geosciences because uh, Japan has a lot of earthquakes, so I have to focus on some like earthquakes mechanism because uh, some yeah, it's a little bit dangerous.
음. Geoscience. 음, okay. Uh, also science mechanism you are you are uh, stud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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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I really want to know.
Uh, okay, it's very good.
Thanks so much.
Uh, okay.
Yeah.
Then your uh, uh, studies tema, your tema. What tema?
Ah.
You know?
아니 질문은 그만하시고 가야 되니까 둘이 좀 더 얘기하고 가요 빨리.
아,
아.
아, 그래.
Yeah, yeah, yeah.
아, 그래. 그래.
Okay, yeah.
<laughs>
Yes.
Good.
감사합니다.
Have a good night. My my business card.
Oh, oh, I also have a business card.
Uh, before um, before I was a, a earth science teacher.
Also, teacher.
Yeah, earth science teacher before.
Yeah, thanks so much.
Uh, English version.
It was nice.
I will.
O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God bless you. Bye.
그래서 이제 수업 외에도 자기가 이거는 꼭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 신청서에 어, 예.
提出して、で、その物品とかその用具 を、
그래서 이제 여기 적어서 내면은 실험에 관련된 부품을 다 받아서 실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음.
まあ、もちろん先生が一緒にいなきゃダメなんですけ ど、
예, 근데 물론 이제 혼자 하면 안 되고 선생님이 수업 참관을 해주시니까 자기가 요건 수업 한번 더 해보고 싶다 하면 신청해서 선생님이 보는 가운데 본인이 실험을 할 수 있는.
어. 음.
生徒がどんどん自分で実験して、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스스로 실험을 해봐야 이게 왜 이렇게 되는 원리나 이런 걸 알잖아요.
알지.
터득할 수 있게 저런 시스템이 있어요.
Very good system. Very good. Very wonderful.
とても楽しい学校です。
음.
よし、じゃあ最後に、一 回ちょっ
음.
아, はい、一回に、あ、戻って、あとちょっと聞きたい質問。
とシュッて回って、戻って質問を受け付けます。
Wow. Yours uh, is uh, explanation is very good, <laughs> wonderful. It's good. Uh, uh, in uh, my case.